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땅다방TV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아주 특별한 분이 마라톤에 도전한다길래 만나보러 왔습니다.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아주 촌에서 사는 촌부이고요. <laughs> 부안에서 현대해상이라는 보험회사에 플래너로 13년 차 지금 일하고 있는 사람인데요.
예, 예.
오늘 처음으로 한번 운동차, 집에서는 마라톤을 많이 해봤지만 이런 행사에 참여하거나 한 것은 좀 지금 처음이거든요.
예. 아, 처음이세요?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지금 만 65세입니다. <laughs>
아, 예. 오늘 마라톤이 몇 킬로나 되죠?
10km로 들었는데요.
아, 예. 오늘 완주 자신 있습니까?
완주는 할 수 있죠.
아, 그래요?
<laughs> 네.
완주를 부탁드리겠고요. 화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ou can't wait to see me now, 'cause lately you've been feeling down. You lay awake alone at night. Oh, pack your life inside a car. Forget the world and drive real far. Put that record on again. Oh, my love, it's you and I. Reach for the stars, 'cause we're aiming high.
화이팅! 자, 힘내세요. 화이팅! 와우! 예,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예. 오늘 어땠습니까?
고맙습니다.